자, 구 강의 칠 번 들어가겠습니다. 어? it이냐 them이냐? 그러면 복수니 단수니를 묻는 거니까 이 대상을 찾아야겠네요. 일단 여기까지가 하나인가 봐요. 그쵸? 학생들이 그럼 일단 복수 하나 나왔어요. Cannot imagine, 상상 못한다면 누구를? 자기 자신을. 근데 어떤 자신이야? Engaged by the fantasy world. 근데 어떤 world이야? Described to them이겠네요. 그쵸? 그들에게 묘사된 그 fantasy world에 engaged 되어 있는 자기 자신을 상상 못한다면 이렇게 오겠죠, 복수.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B번. 여기는 원형이니 ing니 묻는 거예요. 분사냐 동명사냐 이런 것도 봐야겠네요. 아, 근데 이게 보이지 않아요? From to <laughs> 이게 보이네요. From taking 부터 to interacting까지. 앞에 혹시 봐볼게요. The students, 학생들은 exercise 합니다. 그들의 imagination 더하기 creativity를 어떤 식으로? In countless ways. 그런 다음에 지금 끝났으니까 이거 맞네요. From A to B. 그래가지고 형태 맞춰주는 거죠. Taking on the role. 역할을 맡는 것부터 to interacting with other creatures and alien environments랑 interacting with 상호작용하는 것까지 이렇게요. 그 다음에 C번이요. This means, 이것은 의미합니다. 지금 this가 뭔지 모르겠지만 자, that이냐 what이냐 어떻게 가요? What은 뒤에 빠진 게 있어야 된다. that은 빠진 게 없이 가겠죠. 이거 지금 관계대명사는 아닐 거예요. 왜냐면 관계대명사 that은 뭐가 있어야 돼요? 앞에 명사가 있어야 되죠. 그런데 지금 명사가 없죠. 그러면 관계대명사 that은 안 돼요. 그리고 관계대명사 what은 될 수 있죠. 왜냐면 관계대명사 what은 이 자리에 명사가 없고 얘 자체가 것이라고 해석이 되죠. 다만 뒤에 주어나 목적어 자리든 빠진 게 있어야 돼요. 자, 봅시다. Fantasy role playing 까지가 지금 주어겠네요. 그래서 환상, 뭐 공상, role playing, 역할놀이는 provides 제공합니다. 어, 벌써 나왔어요. An ideal environment를. 그러면 을를 붙는 목적어 나왔잖아요. 빠진 게 없죠. 그러면은 that은 안 돼요. 빠진 게 있어, 아, what은 안 돼요. 빠진 게 있어야 what이 될 수 있고요. 지금 어, that절이 되는 거네요. 그래서 이것은 의미합니다. 뭐뭐라는 것을. 그런 다음에 완전한 문장. 주어가 목적어를 서술한다라는 것을. 이렇게요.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갈게요. Imagination. 상상력과 creativity. 창의성은 일 더하기 일 복수죠. are 입니다. The gate key. 그러면 여기가 지금 보어가 되겠네요. 얘는 이거고 이거는 얘. 이렇게 오는 게 주어 서술어 보어. 그래서 이 형식인 거죠. 자, the gate keys. 그러면 문으로 가는 지금 열쇠래요. 핵심이란 뜻이에요.
핵심입니다. 뭐의? Fantasy role playing의 마침표가 없니? 자, 그래서 fantasy role playing의 핵심입니다. 이렇게 오는 거네요. 자, fantasy role playing을 지금 이렇게 우리가 판타지 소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가지고 fantasy role playing 공상 역할 놀이입니다. 이렇게요. 의 핵심입니다. Imagination 상상력. 그래서 자, 여기까지 imagine 그러면 동사가 되겠죠. 상상하다. Imagination 상상력. 그 다음에 creativity 창의력. 우리 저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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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젠가 과에서 우리 창의력으로 originality 같이 나온 적 있었죠? 그래가지고 어 독창성. 자, gate keys 출입문의 열쇠라는 거 지금 핵심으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가겠습니다. 만약에 학생들이 cannot imagine 상상을 할 수가 없어. 지네 자신을 상상하죠. 학생들이 다른 거 상상하는 거 아니고 만약에 학생들이 them을 상상한다 그러면 그들이 아니고 다른 또 누군가를 상상하는 거예요. 그들이 아니고 그들 자신을 상상하는 거죠. 그들 자신이 어떤 engaged by 되어 있는 그들 자신을 상상하지 못한다면 뭐에 의해서? The fantasy world. 근데 어떤 world? Described. Fantasy world가 그들에게 묘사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fantasy world가 fantasy world 자, 자신에게 묘사되어지는 게 아니죠. 그래서 여기는 them은 학생들이겠죠, 여전히. 그들에게 설명되어지는, 자, 그들이 학생들이 학생들한테 설명하는 게 아니죠. 누군가가 학생들한테 설명하는 거잖아요. 뭐를? 공상의 세계를. 그래서 여기는 themselves가 나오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주의하시고요. 학생들에게 설명되어지는, 묘사되어지는 그런 공상의 세계에 의해서 해설본에는 어, 끌린으로 나왔어요. 끌리는 그런 자기 자신을 상상할 수 없다면. 근데 끌리는의 의미가 여기서는 상상놀이를 하는데 상상의 세계 속에 내가 들어가 있는 거를 상상하지 못한다면, 내가 그 안에 있는 걸 상상하지 못한다면, 이런 의미로 해석하시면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러면 then the game, 그 상상놀이는 cannot get off the ground. 여기 get off the ground 그러면요, 순조롭게 출발하다. 시작 자체가 안 돼요. 엄마 놀이 아빠 놀이를 하는데 얘가 지금 내가 엄마인 역할을 지금 맡고 있는 것 자체가 상상이 안 돼. 그러면 게임이 시작이 안 되죠. 자, engage. 그래서 원래는 engage 참여시키다. 여기서는 참여되어 있는 자기 자신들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혼하다.
사로잡다, 끌다. 여기서 이걸로 나왔죠. 그 다음에 고용하다. 미리 써놓을걸. 자, 요렇게요. 같이 외우시고요. engagement는 그러면 얘는 명사겠죠? 여기서 우리가 많이 보는 건 engagement ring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약혼 반지란 뜻이에요. 약속이라는 뜻도 있고요. 자, engaged by. 어쨌든 여기 해설본에는 뭐뭐에 의해 끌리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describe, 묘사하다, 설명하다. 그 다음에 description, 얘가 지금 명사형이에요. 조금 다르게 바뀌었죠? 묘사, 설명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Get off the ground, 얘는 이번에 나온 숙어예요. 그래서 순조롭게 출발하다. 자, 그 다음 나가겠습니다. The students, 학생들은 아, 갑자기 운동합니다. 이상하죠? 그들의 imagination and creativity를 운동합니다. 이상하죠? 여기 발휘하다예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발휘합니다. 그들의 상상력을 그리고 창의력을 in countless ways. 우리 방법으로 할 때 in이 세트죠. reason 할 때는 for이 세트고요. Countless ways 그러면 셀 수 없이 많은, numerous, 자, 많은 이란 뜻이 있어요. Many, a lot of, lots of 이렇게 뒤에 일단 복수명사가 나와야 되는 건 얘랑 얘랑 countless고요. 얘는 뒤에 복수명사가 나오든 아니면 단수명사가 나오든 상관없습니다. 셀 수 있는 게 나오든 없는 게 나오든. 자, 어쨌든 여러 가지 방식으로, 되게 많은 방식으로 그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발휘합니다. From 이게 아까 문제였죠? From 나오면 항상 제가 뭐 보라고요? 세트 있나 보라고요. 그래서 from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것부터 이것까지. Taking on. Take on이 뭐뭐를 맡다예요. 그러면 the role, 역할을 맡는 것부터 뭐에? Of their assigned. 지네가 할당한 게 아니고 자기한테 할당된이죠. 주어진 그런 캐릭터를 캐릭터의 역할을 맡는 것부터 어디까지? Interacting with, 상호작용하는 것까지. Other creatures, 다른, 여기서 존재 나왔죠. 다른 존재들과 상호작용을 하는 것, 그리고 또 누구랑? Alien environment, 외계 환경과. 그래서 다른 존재들 그리고 외계의 환경과 interacting 하는 것까지. 그러니까 너무 많은 종류의 상상놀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자기한테 할당된 역할, 엄마 역할, 아빠 역할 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상상 속에 있는 모든 거를 다 하는 것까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상상력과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대요. 발휘한대요. 자, 밑에 단어 볼게요. Exercise, 발휘하다. 자, 발휘하다. 이거는 힘을 가하다, 행사하다. 비슷하게 같이 가시면 되고요. 운동하다. 뜻 이거는 많이 알고 계시죠? Exercise 말고 또 운동하다 할 때 우리 workout은 명사고요. workout 떨어뜨려서 쓰면은 동사 됩니다. 그래서 운동하다 또는 붙이면 운동 이렇게 갈 수 있어요. Countless 수많은, 셀 수 없이 많은. 그래서 얘네 세트 아까 미리 드렸죠. Take on 뭐뭐를 맡다, 책임이든 뭐 역할을 맡다, assign 할당하다, 부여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나왔어요? 할당된 캐릭터 이렇게 나왔죠. Interact 상호작용하다, creature 존재나 생명이 있는 존재, 생명체. Creation은 헷갈리는 단어 드렸어요. 그래서 창조, 창조물. 그 다음에 alien 그러면 우리 딱 외계에 있는 생물체 생각나죠? Alien 외계의, 그리고 외국이란 뜻도 있고요. 이질적인, 뭔가 나한테 익숙하지 않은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가 어, 외계의 환경도 될 것 같고 이질적인 내가 모르는 그런 환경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어떤 상황이든 간에 그렇게 되게 수없이 많은 방식으로 imagination이랑 creativity를 어, 사용한다, 행사한다 이런 의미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가겠습니다. In every case, every 더하기 단수. 그래서 여기서 case는 경우죠. 모든 경우에 what is minimally called for is 여기가 지금 주어겠네요. 것 이렇게 오겠죠. What은 것, 어떤 것? 최소한으로. 자, call for 그러면 요구하다, 필요로 하다예요. 근데 수동태 나왔네요. 그러면 요구되어지는 것 이렇게 오겠죠. 그래서 최소한으로 필요한 것, 요구되어지는 것은 imaginative flexibility. 그래서 상상력의 융통성입니다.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뭐뭐 하기 위해서 해석하죠. React appropriately 적절하게 반응하기 위해서. 어디에? 얘 전치사죠. The multiple situations 어떤 상황? 되게 많은 다양한 상황에 적절하게 제대로 반응하기 위해서는 상상력의 flexibility, 융통성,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자, 근데 어떤 상황이에요? 이것도 갑자기 또 주어 서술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네 하나 붙여서 학생들이 encounter, 접하는 상황 이렇게 오겠죠. 학생들이 마주하는 다양한 상황에 이 상상놀이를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상황을 접하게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거기에 그냥 적절하게 딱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되게 유연한 상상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While looking ahead, look ahead, 내다보다 하시면 돼요. Ahead가 앞에란 뜻이 있죠? 앞을 내다보면서 뭐를요? To the consequences of various actions and decisions. 그래가지고 다양한 various 자꾸 나와요. actions 행동과 decisions 내가 내리는 결정과 행동의 어떤 결과들을 내다보면서. 자, minimally 최소한으로 call for 아까 했죠. 요구하다, 필요로 하다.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필기해가지고 꼭 외우세요. Imaginative 그러면 상상력이 풍부한이에요. 상상력이 있는. Imaginary 그러면 얘는 허구의, 상상 속의. 예를 들면은 어, dragon은 imaginary animal이다. 이런 문맥이겠죠? 그리고 어, 너는 조금 더 you should be more imaginative. 그럼 넌 조금 더 상상력이 풍부해질 필요가 있어. 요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imaginable. 그러면 얘는 상상 가능한. 예를 들면은 어 그런 일은 그런 일을 한다라는 건 그게 뭐든 간에 상상할 수조차 없는 일이야. 요런 어감이에요. 그래서 얘네 세 개가 다 다른 뜻입니다. Flexibility. 유연성. 이거는 정말 물리적으로 뭐가 잘 구부러지고 몸이 유연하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또는 사고가 유연한 거, 융통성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또는 시간이나 스케줄 같은 경우에도 쓸 수 있는 단어겠죠. React 반응하다. 그러면 명사는 reaction 이렇게 오겠죠. 반응. Appropriately 적절하게. 여기까지 appropriate 적절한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죠. 저번에도 했던 proper 그러면 이것도 적절한. Multiple 많은. Encounter 그러면 동사 마주치다, 직면하다, 접하다. 명사 우연한 만남, 마주침. Look ahead 내다보다. 어디를 내다보다? Look ahead to 까지 가도 되고요. Consequence 결과 같은 거 주세요. O는 뭐고 R은 뭐죠? Outcome 이제 딱딱 나와야죠. 그 다음에 result 그쵸? 요렇게요. 이것은 의미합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That절 다시 주어 서술어. Fantasy role playing은 어, 공상의 어떤 역할 놀이 같은 건요. Provides 제공한다 라는 걸 의미한대요. 뭐를? Ideal 그러면 이상적인 environment 환경을 제공해준다. 뭐 할?
이렇게 수식이네요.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To cultivate and test. Cultivate and test. Cultivate는 함양하다, 기르다. 그리고 test, 시험해볼. 근데 뭐를? The productive use. 뭐의? Of imagination. 제 상상력의 productive 그러면 건설적인이잖아요. 생산적인, 건설적인 어떤 좋은 방향으로의 그런 사용을 함양하고 기르고 그리고 테스트해 볼 ideal, 좋은 어, 이상적인 그런 환경을 제공해 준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활용하면서 갑자기 ing 뭐를? 그것을 뭐 하기 위해서? 자, 그것이 뭔지 생각해 보세요. 이야기나 서술이죠. 그래서 공상의 이야기를, 공상 이야기를 enliven, 더 생동감 있게 하고 생동감 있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envision alternatives, 이거 대안이거든요. 대안을 여기 아니면 다른 걸 상상해 보는 거죠. 그래서 다른 거를 상상해 볼 수 있게 하고 그리고 또 empathize, empathize 그러면은 공감하다예요. 그래서 with others. 자, 상상놀이를 해요. 그러면 다른 사람의 역할도 해보고 다른 사람의 겪지 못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또 역할을 해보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공감 능력도 잘하겠죠. 다른 사람들과 공감하기 위해서 그것을 활용하면서. 그럼 여기 있는 그것은 뭘까요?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상상력을 활용하면서. 자, ideal, 이상적인, 제일 좋은. 자, cultivate 함양하다, 기르다. 그리고 경작하다. 우리 농사에도 관련이 있죠. 그 다음에 productive, 생산적인이잖아요. use, 여기서 지금 명사로 생산적인 사용 이렇게 나왔고요. utilize, 활용하다. 활용하다, 이용하다. 자, 일단 make use of가 있죠. 그리고 그냥 use가 있죠. employ 고용하다도 있지만 이용하다도 있어요. deploy 배치하다도 있지만 이용하다도 있고요. 그 다음에 take advantage of 그러면 이것도 이용하다, 활용하다 되죠. 너무 왔다 갔다. exploit 명사로는 위협, 공적이란 뜻이 있고 동사로는 활용하다. 또 뭐 있어요? 얘는 안 좋은 뜻. 착취하다도 있죠. 자, 그 다음에 enliven 생동감 있게 하다. 이렇게 en이 붙으면 여러분 동사 만드는 거죠. narrative 이야기, 서술. 이것도요. 상상하다. 그 다음에 alternatives 그래서 여기 대안. 다른 경우. empathize with 뭐뭐와 공감하다. 우리 요거 많이 보는 거는 empathy.
Empathy 이렇게 많이 봐요. Empathy. 그래서 공감, 동정 이렇게 있죠. 그리고 얘는 사실 어, 생긴 게 좀 비슷한가요? Emphasize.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해서 emphasize. 그럼 얘는 강조하다입니다. 강조하다, stress, highlight. 강조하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